악의 제국 다저스의 무한 질주. 이번엔 십칠 승 에이스 페랄타 노린다. 완벽했던 보강. 그런데 여기서 멈출 다저스가 아니다. LA 다저스의 이천이십육 오프시즌 보강은 이미 완벽에 가까웠습니다. 그들이 해결해야 할 가장 시급한 두 가지 과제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불안정했던 불펜 마무리 보강, 둘째는 외야수 전력 강화였습니다. 다저스는 이 두 가지를 모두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불펜에는 뉴욕 메츠에서 활약했던 특급 마무리 에드윈 디아스를 영입했습니다. 디아스는 건강할 때 메이저리그 최고의 클로저 중 한 명으로 꼽히는 선수입니다. 강속구와 슬라이더의 조합으로 타자들을 압도하며 구 회를 책임질 확실한 카드를 손에 넣었습니다. 외야에는 올겨울 에프에이 시장 최대어였던 카일 터커를 사 년 이억 사천영영만 달러에 영입했습니다. 터커는 파워와 스피드를 겸비한 완성형 타자로 다저스 타선에 또 하나의 핵심축을 더했습니다. 이미 오타니쇼헤이, 무키 베츠, 프레디 프리먼이라는 슈퍼스타들이 있는 라인업에 터커까지 합류하면서 다저스 공격력은 사실상 메이저리그 최강으로 굳어졌습니다. 여기에 유틸리티 내야수 앤디 이바네스까지 데려오며 벤치 depth도 보강했습니다. 이바네스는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고 타격도 준수해 백업 자원으로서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스프링캠프 이후에는 키케 에르난데스와 재계약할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할 법도 합니다. 하지만 다저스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악의 제국이라 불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번에는 밀워키 브루어스의 에이스 프레디 페랄타를 노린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프레디 페랄타, 내셔널리그 최고 투수 중 한 명. 미국 뉴욕 포스트의 존 헤이먼 기자는 다저스를 비롯해 애틀랜타 브레이브스, 보스턴 레드삭스, 뉴욕 메츠, 뉴욕 양키스 등이 페랄타 영입 가능성과 관련해 거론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여러 팀이 관심을 보이지만 그 중에서도 다저스의 움직임이 가장 주목받습니다. 프레디 페랄타는 최근 몇 년간 내셔널리그에서 손꼽히는 선발 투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시즌은 커리어 최고의 해였습니다. 삼십삼 경기의 선발 등판에 백칠십육 점 이 이닝을 소화하며 십칠 승 육 패를 기록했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이 점 칠영으로 매우 안정적이었고 윕는 일 점 영팔로 타자들을 효과적으로 억제했습니다. 구 이닝당 탈삼진은 십 점 사 개로 삼진 능력도 뛰어났습니다. 이런 활약으로 페랄타는 올스타에 선정됐고 내셔널리그 사이영상 투표에서 오 위에 올랐습니다. 사이영상 오 위라는 것은 리그에서 다섯 번째로 뛰어난 투수로 인정받았다는 의미입니다.
결코 낮지 않은 평가입니다. 페랄타의 강점은 내구성과 안정성입니다. 백칠십육 점 이 이닝은 시즌 삼십 경기 이상 선발로 나서며 꾸준히 깊은 이닝까지 던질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현대야구에서 이백 이닝 가까이 던지는 투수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페랄타의 가치는 더욱 큽니다. 밀워키의 딜레마, 그리고 트레이드 가능성. 페랄타는 이천이십육 년 시즌 계약 마지막 해를 맞습니다. 즉, 이천이십육 시즌이 끝나면 에프에이 자격을 얻습니다. 밀워키 입장에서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페랄타와 장기 재계약을 할 것인가, 아니면 에프에이로 떠나기 전에 트레이드에서 유망주를 받을 것인가 고민 중입니다. 밀워키는 이른바 스몰 마켓 팀입니다. 뉴욕이나 LA 같은 대도시 팀들에 비해 재정 규모가 작습니다. 따라서 에프에이 시장에서 페랄타와 대형 재계약을 하기는 부담스럽습니다. 이미 다른 팀들이 페랄타에게 연평균 이 점 영영영만 달러 이상의 계약을 제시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밀워키로서는 페랄타가 에프에이로 떠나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 것보다 지금 트레이드에서 유망주나 메이저리그, 즉전력 선수를 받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더구나 페랄타의 이천이십육 년 연봉은 팔백만 달러로 비교적 저렴합니다. 영입하는 팀 입장에서는 부담이 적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배경 때문에 페랄타의 트레이드 가능성은 상당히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밀워키가 페랄타를 시즌 전 트레이드 시장에 내놓을 가능성이 적지 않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다저스가 페랄타를 원하는 이유. 다저스는 이미 충분히 강한 팀입니다. 이 년 연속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했고 타선과 불펜 모두 보강했습니다. 그런데 왜 또 선발 투수를 보강하려는 걸까요? 팬사이디드 밀워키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다저스가 페랄타에 관심을 가져야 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짚었습니다. 다저스 선발 로테이션은 능력은 있지만 부상이 잦습니다. 팀은 월드시리즈를 이 년 연속 제패했기 때문에 큰 결함을 찾기 어렵지만 선발 로테이션의 depth는 지난 이 년 동안 꾸준히 문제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실제로 다저스의 선발 로테이션은 불안정한 면이 있습니다. 클레이튼 커쇼는 은퇴했습니다. 타일러 글래스노와 블레이크 스넬은 재능은 뛰어나지만 부상이 잦아 시즌 절반 정도만 확실하게 기여할 수 있는 투수들입니다. 오타니 쇼헤이는 타자로만 뛰고 있어 당분간 투수로 복귀하지 않습니다. 결국 다저스가 정규 시즌 백육십이 경기를 안정적으로 치르려면 건강하고 내구성 있는 선발 투수가 필요합니다. 페랄타는 바로 그런 투수입니다. 백칠십육 점 이 이닝을 소화하며 십칠 승을 거둔 페랄타를 영입한다면 다저스 로테이션은 훨씬 안정적으로 변할 것입니다. 팬사이디드 밀워키는 이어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그렇다면 페랄타를 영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대가는 크겠지만 어느 팀도 지금 당장 우승해야 한다는 win now 모드의 강도에서 다저스를 능가한 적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윈나우는 미래를 희생하더라도 지금 당장 우승하겠다는 전략을 의미합니다. 다저스는 바로 그런 전략을 극단적으로 밀어붙이는 팀입니다. 유망주를 내주더라도, 높은 연봉을 주더라도 지금 우승할 수 있다면 주저하지 않습니다. 진짜일까? 흘린 루머일까? 다만 다저스의 페랄타 관심이 진짜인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갈립니다. 다저스는 매 오프시즌마다 거의 모든 대형 루머에 이름이 오르내립니다. 때로는 타 구단이 선수의 몸값을 끌어올리기 위한 지렛대로 다저스를 활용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밀워키가 페랄타를 트레이드하려 할 때 다저스도 관심 있다는 루머를 흘리면 다른 팀들이 더 많은 대가를 제시하게 됩니다. 다저스와의 경쟁 구도를 만들어 협상력을 높이는 전략입니다. 실제로 다저스는 진짜 타깃을 설정했을 때는 극도로 조용하게 움직이는 구단으로 유명합니다. 터커 영입도 갑자기 발표됐고 오타니 영입도 마지막 순간까지 비밀이 유지됐습니다. 다저스가 정말 원하는 선수는 루머 없이 조용히 계약이 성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하면 페랄타 관심은 밀워키 구단이 협상력을 높이기 위해 다저스의 이름을 흘렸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다저스가 시장 점검 차원에서 페랄타 정보를 수집하고 있을 수는 있지만 실제 영입까지 이어질지는 불확실합니다. 무한 질주하는 악의 제국. 진짜든 루머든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다저스가 멈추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년 연속 우승했지만 만족하지 않습니다. 디아스를 영입했고 터커를 영입했으며 이제 페랄타까지 노립니다. 돈도 아끼지 않고 유망주도 기꺼이 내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팬들은 다저스를 악의 제국이라 부릅니다. 돈으로 우승을 산다는 비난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저스 팬들의 생각은 다릅니다. 우승이 목표인데 왜 투자하지 않나라고 반문합니다. 우리는 이길 수 있는 모든 것을 한다고 자부합니다. 페랄타가 정말로 다저스 유니폼을 입게 될지는 아직 모릅니다. 하지만 다저스의 무한 질주는 계속될 것입니다. 메이저리그 다른 팀들은 한숨만 나올 뿐입니다. 다저스는 언제 멈출까라는 질문에 답은 아마도 멈추지 않는다일 것입니다. 이미 오타니, 베츠, 터커가 있는데 페랄타까지? 이건 야구가 아니라 게임 아닌가요? 다저스의 depth 욕심은 정말 끝이 없네요. 십칠 승 에이스가 오 선발급으로 보일 정도입니다. 밀워키 입장에서도 페랄타를 비싸게 팔 수 있는 마지막 기회겠죠. 다저스라면 좋은 유망주를 내줄 것 같습니다. 이미 최강의 전력을 구축한 다저스가 프레디 페랄타까지 영입한다면 이천이십육 시즌 메이저리그는 사실상 다저스의 월드시리즈 삼 연패 확정이라고 보시나요?